서인은 열심히 딜해주면 되는 거니까.
음.
아, 나 별 빨리 깔았다.
그거 되게 안 좋은 소식이다.
음.
내가 성속 깔게. 너무 신경 쓰지 마.
아, 근데 될라나? 될 것도 같아. 될 것 같아.
오. 나이트, 나이트. 아,
개꿀!
전사 걸려도 같이 맞을래?
아니야. 아, 안 그러면 전사 쓴 이유가 없죠.
무슨 의미가 있어.
뭐라고? 지금 직업 비하하신 겁니까?
네.
투신하겠습니다.
No, no.
이거 저번에도 그랬던 것 같은데.
너 그러다 진짜 떨어진다.
맞아.
안 떨어져.
너가 안 떨어진 적이 없어야 미쳐.
오른쪽 빨간색.
빨간색 먼저.
전사는 저런데 안 떨어져.
그런 거야?
음.
아니 방금 뭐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
그래?
어.
아닌데?
가만히 있어.
파랑 먼저.
이 연락.
나 이제 속공안에 진천 네 개씩 넣는다?
와,
맛있네.
내 딜이 아니야.
다 닌자들이잖아.
내 딜이야. 저 닌자딜이야.
어,
와.
내들도 있어.
닌자 너무 세다.
와, 부럽다.
아, 미친.
왜, 왜 이렇게.
이게 바꿔였어.
어. 주절고기. 아, 안 보여.
응?
왜? 살림. 내가 살림, 내가 살림.
왜?
뒤로 갈 거면 아예 뒤로 가라고. 저 네 번째 칸으로 가, 네 번째 칸.
어, 나도 귀 아파.
다 설계야, 설계.
아, 님이 빨리 채우려고 그런 거죠? 믿고 있었어요.
그러면 또 쫄 또 늦는, 늦을 텐데.
이거 올렸어.
아, 신보.
아니, 아, 아까 아까 우리 나도 세약 내 나, 나도 세약 걸렸었어.
올렸어.
안쪽에.
아까 우리 호에 강
후에 딜하지 말고 방향 맞춰. 님 이거 두 번 틀렸잖아.
야, 포라 되게 잘 돈다, 야.
이제 한 대씩 깎아면
좋아, 좋아.
저, 저희, 저희 죽어요.
힐 좀 해줘.
힐 했잖아.
또 산 거야.
응.
호에 천 남았는데?
힐 안 했으면 죽었어. 힐 하니까 산 거지. 어.
듣고 보니 맞는 말.
그것, 그것도 맞는 말이네. 그건 또 맞는 말이네. 반박할 수가 없다.
아,
반대쪽이네.
네, 내가 거기다가 반설 난전도 박아줌.
얼.
아니, 뭐야, 반전 난설, 그래. 어.
속공 안 박을게, 두더지 속공.
지어가 온다.
음,
여기다 안 박으면 그냥 양쪽 둘 다 속공 안 들어가거든요?
그럼 될 듯?
아, 속공이 들어가서 저렇게 차이가 나나?
그 차, 어, 차이가 나는 듯.
아,
빼고.
빼고, 빼고.
빼고.
아, 강아지 다 빨래.
아, 저 붙었어. 아, 저기다 서명 넣었어. 아, 망했다.
아, 으악.
왜 이렇게.
이거 비비면 쪽 박아요.
어, 뭐야! 아, 죄송.
테네!
아, 왜 저리 가?
테네!
어, 잠깐만. 아우, 잠깐만.
내 서해 살림.
저거 어그로 어그로.
내가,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어, 어그로 heal up.
일단, 일단 붙어.
아오.
저거, 저거 잡아야 돼.
이거 내가 나머지, 나머지 다 서해, 서해 가, 서해.
아, 나,
저쪽 가, 저쪽 가.
빨리 와, 빨리 와!
와 와 와. 다
아,
아,
털어였다.
나 주피가 뭐 걸렸어.
뭐 아끼지 말고 다 타세요 그냥. 왜 이렇게 빨리 끌고 왔어 이거.
야, 이거 떨어뜨려! 떨어뜨려!
전복 쓴다.
응.
전복 털었어.
음.
저쪽도 때려, 이제.
됐어, 됐어.
트롤러가 너무 많다.
여기요.
아, 속공 돌지 안 돌지 모르겠다.
음.
내부에 적이 너무 많다.
속공 넣기 삼 초 전에 말 좀. 제발. 맞추게. 얼마나 밀어?
어, 님이 박을게, 그냥.
에?
음.
안 박아도 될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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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응.
어.
패스 늦었다.
속공 얼마나 밀어?
아,
속공,
몰라?
잠깐만. 나 안 돼.
나도 봐야, 봐야지 알아, 나도.
음.
그럼 십 초 전에 말 좀.
야, 이거 살라나?
아니야, 아니야. 그대로, 그대로, 아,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들어가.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들어가.
수고 뭔 필요야.
음,
이왕 하면 센 게 좋잖아.
난 망, 난 망했어.
사 층에서 나 맞춰, 사 층에서 나.
음.
어, 갖고 가, 그냥.
여기 이래도 깨는
이래도 깬다.
완전 쉬운 곳이야.
절망편.
그 속공 그대로 놓는다면서 이제 들어왔네.
어?
확 어.
얌생이 치지 말기, 얌생이 치지 말기.
뭐라 자꾸 왜 반대로 가?
어, 쉣.
어머나.
어,
내가
이거지.
꽝 좀만 더 아래로. 됐다.
왜 아래로 가?
하늘별이랑 너무 붙어있길래 내 기준에 내, 내가 봤을 때.
아, 나랑 붙어있는 건 상관없어.
아,
나만 안 넣으면 돼. 다 뒤로 가.
음.
뭐야 뒤로 와. 그냥 가운데서 맞아요 그냥.
아, 맞아. 나 거축 없어.
그래, 그럼.
했어.
이게 찍었어.
잘했어.
아, 좀 있을게.
야스. 안 될 거 맞아요. 힐탱이 빨간색. 위에, 힐탱 위에. 힐탱 위!
그대로.
힐탱 위! 그대로예요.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감 일로 와 일로 와. 뱀감기 확실히 하고. 가만 가만히 가만히. 됐어.
가지 마요. 아니, 저기 후- 축구도 없는데 왜 가는 거야?
탱커잖아.
근딜병이야, 근딜병.
음,
아니, 호에도 막 가길래.
음.
그건
호에
그건 음유병이야 음유병이야.
유격 대병.
음유 가만히 못 있어서 그래.
이거 가만히 있으면 심심해서 죽는다고.
맞아, 점프라도 뛰어야 돼.
아, 야,
저거 힐 안 해주냐?
미안.
왜 힐을 안 해?
봤는데 너무 늦었다.
나도 늦었어, 반응.
음.
그래, 억울.
알퍼?
붙어!
구슬 알아서 하세요, 조율.
음.
아, 겨, 캐가 빨랐어. 그래, 들어갔네. 어둠이 넘어가는 거지.
어둠이 넘어가요.
가자.
비켜요. 호에, 호에 퍼라.
호에 좀 비켜, 호에 좀 비켜. 그, 거길로 비키면 안 돼. 거길로 비키면 맞아, 그거.
서해부터 박아.
음.
내가 박을게.
외곽에서 들어와.
응?
서해 뒤로 가 있어.
호에 이제, 호에 슬슬 준비해.
저기 있다.
호에 저거 박아.
다 뒤징.
달려.
일일삼 이이.
후에 슬로스는 그냥 가만히 있어 그대로.
힐해라 힐.
아유, 안 때려지네.
이거 안 때려줘, 안 때려줘.
안 되지.
제가 먼저 쓸게요, 안 갚음.
네.
이건 비치 넘어가요, 비치. 아직 아니야.
힐 받고 가, 나머지는.
옵니다.
빛 넘어가요.
자,
걔네 먼저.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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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지켜봐.
후에, 후에, 어.
이번에도 서희 먼저 해.
음.
이번 내가 먼저 할게.
음,
서희 뒤로 가.
아우, 씨고.
걔네 가서 박아.
후에 저거 박아야 돼.
가라, 호해.
슬로스 조심하고.
음.
아, 뒤에 생각보다 널널하네.
됐어, 됐어.
응, 뒤로 가.
뒤로. 일일삼 이.
오일일삼.
후에, 후에 여기, 여기 계속 있어. 여기 그냥 따라가, 그냥.
와야 돼. 힐
와야 돼, 힐
여기 그냥 따라가.
받아야 돼, 님들.
여기 따라가, 여기 따라가, 여기 따라가, 여기 따라가.
받아야 돼.
오, 스타일리시한데.
이거 석궁 안 박히겠다, 이거.
안 갚으면 제가 먼저 쓸게요. 리믹 박아요, 그럼.
야,
이거나 받아. 아, 돌면서,
진정 하나만.
아이.
돌면서 루인라 너무 많이 쓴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셔.